자, 솔브레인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정규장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 시 이십 분이네요. 자, 오늘 이제 이 오만 구천 원으로 최종 마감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솔브레인홀딩스 제가 최근에 열심히 또 여러분들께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로 한 번씩 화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일단 어제 이 미국의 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상치보다 또 상회하는, 그리고 예상치와 부합하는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됐는데, 자, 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이제 하락 출발하더니만 결국에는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이 또 엔비디아와 기술주들이 상승을 또 이끌었고요. 이제 테슬라는 오히려 또 하락 마감하는, 반도체가 올라가면 또 이차전지가 빠지는 또 이런 모습이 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또 다시 한번 이 구백십구 달러로 마감이 됐고, 시간 외에서 구백삼십일 달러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다시 한번 또 신고가를 경신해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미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더 좋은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미국 증시 쪽으로 자금들이 좀 몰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이 코인 가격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코인 쪽으로도 자금이 대거 이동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국내 증시가 강하게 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코스피 이천칠백 선 눈앞에 두고 있고요. 코스닥 역시도 이제 구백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제가 지난 연말에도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이천칠백, 이천팔백 선 갈 때 뒤늦게 시작하지 말고 미리 투자를 시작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곧 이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이 코스피 시장 지속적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반기 안에는 삼, 코스피 삼천, 코스닥 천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국장에 다시 한번 관심을 크게 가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돈 벌 수 있는 날이 곧 다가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또 강조를 드릴게요. 자, 일단 솔브레인홀딩스 요 내용부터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전해액 소재 합작사를 만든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또 리튬염, 뭐 리튬 솔트라고 불리는 이제 이 원료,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전해액을 만들 때. 그래서 내재화를 이제 추진을 하는, 그래서 원가 절감까지도 기대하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디에프디와 이제 합작 법인을 또 이제 설립을 할 예정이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제 이 현지에서 전해액 소재 생산 라인을 구축할 예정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구체적인 규모나 시점 등은 아직 이제 미정이지만 향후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 이 디에프디는 이 리튬염, 육불화 인산 리튬이라고도 부르고요, 리튬 솔트라고도 부르고 리튬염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있어서 세계 일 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과 함께 합작 법인 설립을 통해서 이제 이 리튬염을 자체적으로 확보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 후성과 디에프디 등으로부터 리튬염을 구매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헝가리와 말레이시아에 이어서 미국, 북미 쪽으로 생산 거점을 넓혀가는 과정에서 이 리튬염 수요가 늘, 늘다 보니까 이제 이 디에프디와의 합작 법인 카드를 빼든 것으로 지금 보여진다라는 내용이죠. 이 워낙에 중국 그 장악력이 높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규제를 하는 모습이잖아요. 중국산 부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을 하게 되면은 보조금 지급을 하지 않는 이러한 또 정책을 발표를 하면서 이제 이 우회하는 방법들을 기업들에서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회를 해서 보조금도 받아먹고 이제 전에, 전해액을 생산 캐파를 공격적으로 늘려가는 이러한 전략들을 지금 많은 기업들에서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솔브레인홀딩스 역시도 앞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 내에 오만 톤 캐파를 갖추고요. 연말 또는 내년 초까지 십만 톤 캐파를 확보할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그 최종적으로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만 톤의 이제 생산 능력을 이제 갖추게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솔브레인 홀딩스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장기 투자를 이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주가는 역시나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육만 원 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당분간은 흔들 수 있는 모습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중요한 건 매수 타점이 되겠죠. 여러분들께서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제가 공유를 또 해드리는 이러한 매수 타점들을 통해서 이왕이면은 싸게 사서 덜 비쌀 때 수익을 챙기는 이러한 매매를 꼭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공유를 못하고 계시다면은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돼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을 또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께는 또 이벤트 간단하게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또 최근에 강조를 드리고 있죠. 오오오오 프로젝트. 자, 나를 위해서 오만 원만 투자를 해서 오 분만 투자를 하고요. 매일 오 퍼센트씩 수익 챙겨서 오 개월 동안 쌓아가자 이겁니다. 자, 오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매일 오 퍼센트씩 오 개월만 수익 쌓아도 충분히 여러분들 천만 원이라고 하는 목돈이 만들어지고요. 그 이상 투자를 하시게 되면 한 달만 더 투자해도 이천삼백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목돈을 만드실 수 있도록 소중한 내 자산 중에서 오만 원 나를 위해서 꼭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 나는 돈이 없다, 예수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매일 열 분 추첨을 해서 금융투자상품권 십만 원 제공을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전 증권사 사용 가능하니까 꼭 예수금으로 전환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늘 꾸준하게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죠. 자, 오늘 삼월 십삼일입니다. 오전에 필옵틱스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두 종목 오늘 이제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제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볼게요. 아홉 시 십오 분 기준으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에 성공했고요. 이제 필옵틱스 역시도 아홉 시 이십 분 기준으로 십 퍼센트 상승이 성공이 됐습니다. 당일 수익이 달성이 됐죠. 잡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필옵틱스부터 볼게요. 자, 오늘 오전에 만 오천오백사십 원, 네, 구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을 하고 시초가 시작을 했습니다. 살짝 눌려줬고요. 아홉 시 이십 분 기준으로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성공이 됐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한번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주고 시작을 했고요. 십오 분 정도 만에 강하게 이제 또 상승이 나와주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성공이 됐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도 역시나 종목을 또 공유를 해드렸기 때문에 매일같이 지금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자, 갤럭시아 에스엠과 한농화성 이제 어제 또 공유를 해드리면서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상한가 직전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한농화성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한농화성. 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그렇게 강조를 또 드렸었고, 자, 어제 보시게 되면은 상한가 갔다가 다시 밀려 내려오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시초가에 잡으신 분들 수익이죠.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씩 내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라도 조금씩 덜어내셔서 소액으로 오 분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고 꼭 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매일 열 분 추첨하고 있으니까 너무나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보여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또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솔브레인홀딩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십만 톤의 생산 캐파를 확보를 할 계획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톤당 이제 천백만 원이죠. 그래서 이십만 톤이니까 대략적으로, 뭐 대략적이 아니라 계산기로 한번 제가 또 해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십만 톤 그리고 톤당 천백만 원이죠. 자, 이렇게 이제 곱해 보면은 딱 나옵니다. 얼마예요? 이조 이천억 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이제 앞으로 향후 매출이 기대가 되는 솔브레인 홀딩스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실상 지금 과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매, 매출처가 확실하게 이제 확보가 됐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실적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 고객사는 또 이제 비엠더블유와 이제 스텔란티스 등으로 이제 최종 납품이 되는 그런 모습이 이제 앞으로 보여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 뭐 바이오 진단 사업과 디스플레이, 반도체 소재 등등 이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솔브레인 홀딩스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뭐 이차전지 관련해서 전해액만 생각할 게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전달 드립니다. 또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또 전고체 배터리로 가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엔켐 같은 경우에도 이 전해액의 대장이라고 또 불리고 있는 만큼 앞으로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도 어, 사업을 지금 현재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 전해질이 전 액체라고 해서 전해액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이 최종적으로는 전고체 배터리로 가면서 전해질이 이제 고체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고체 전해질 역시도 개발을 해서 이제 생산 캐파를 또 늘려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빠르게 배터리 업계 중에서 이십칠 년 가장 빠르게 또 양산을 시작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이 고체 전해질의 개발 속도와 생산 캐파 당연히 늘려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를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만 원 선 기준으로 해서 이번 주 잘 좀 지지선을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기 바라겠고요. 혹여라도 이제 추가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오만 오천 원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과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이 오만 원 아래쪽 요 지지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늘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솔브레인 홀딩스 혹시라도 이 대응 자료 아직 못 받아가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상단의 번호로 솔브레인 홀딩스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이 기업 분석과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기시면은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 대응 전략과 향후 산업 전망과 실적 전망 자세하게 또 정리를 해 놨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항상 제가 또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단기 수익 종목들 열심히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공유를 못 받고 계시다면 꼭 공유 받으셔서 단기 수익 잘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소액 투자자분들이나 예수금이 너무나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대시세 종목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전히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준비하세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아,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